교차로에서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서하남 아이씨 요 옆에 제가 그 자주 가는 그 도가니탕 집 있죠? 거기가 여기가 팔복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laughs> 어, 갑자기 차들이 이렇게 많이 막히지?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야, 어마무시하게 막히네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야, 차가 어마무시하게 막히네요.
어씨, 시간이. 와, 엄청 막히는구나. 어마무시합니다.
와, 엄청 막히는구나. <laughs> 그 제가 그 배달 그 잘하는지 그, 그 집 사장님하고 대화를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또 가서 먹어보니까 아, 맛있더라고. 일단 그 배달이 많은 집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단 빨라. 빠르게 배달이 되고, 두 번째 맛이 그냥 일반 프랜차이즈라고 해도 이렇게, 예? 맛이 약간 친화적이야. 우리한테, 고객한테 친화적인 그런 맛을 내더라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좀 뭔가를 가미를 해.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베이스에다가 뭔가를 가미를 해서 그 가게만의 그 맛을 또 찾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라이더 있죠? 라이더분들한테 친절해. 보면 오면은 뭔가 챙겨주려고 하고, 뭔가 떡이라도 하나 놓고 과자라도 하나 놓고, 라이더님들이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사탕이라도 하나 이렇게 줘서 껌이라도 하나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라이더님들한테 뭔가 배달해주는 분들한테 에, 친절하더라고. 당연히 그, 그 친절한 어, 서비스를 받은 라이더분들이 고객한테 갈 때도 당연히 기분 좋아서 가겠죠. 그죠? 그리고 라이더님들은 시간이 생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그 주방의 시스템이 굉장히 그 최소한의 움직임을 통해서 뭔가 제품이 나오게끔 만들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장사는 철저하게 뭐에? 장사꾼이 되어야 한다. 이 좀 말이 좀 이상할 수도 있네. 에, 무슨 얘기냐면 장사에 최적화돼야 한다는 거죠. 왜, 왜냐면은 공부를 잘하려면 공부에 최적화가 돼야 하잖아요. 공부에 관련된 거, 막 예를 들어서 게임도 하고 뭐 등산도 가고 뭐 오락실도 가고 술집도 갔다 오고 그러면 예, 공부가 되겠어요? 이게 산만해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다 에, 최적화를 하더라고.
예. 제가 그 핸드폰을 쓰다 보면 어떻게 돼요? 여러 가지 잡다한 것들이 많이 이렇게 쌓이고 하면 당연히 어 뭔가 에, 그 성능이 저하가 될 때가 있잖아요. 그때 한 번씩 싹싹 돌려주면, 그 쓰레기 정리하는 거 프로그램들을 돌려주면, 아니면 한 번씩 껐다 키면 어때요? 에, 이게 빨라지잖아요. 그런 모습들을 생, 생각을 하면 아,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그 제가 그 배달 잘 되는 집들 갔을 때 느낀 거가 하나가 바로 그거예요. 와, 굉장히 어, 일하는 분들이 편하겠구나. 왜냐하면 많이 안 움직여도 돼. 막 걸어 다니지 않아도 되고 그냥 손만 뻗으면 막 이게 될 정도로 뭐든지 이렇게 그, 그, 그날 그날 쓸 것들을 이렇게 최소한의 동선에다가 움직이는 동선을 최대한으로 줄여서 이렇게 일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안에서 일하는 분들도 어, 많이 안 움직이게 되니까 스트레스 덜 받죠. 그리고 피로도가 덜 할 거고. <laughs> 네, 그런 모습들을 봤습니다. <laughs> 예. 저도 어, 어, 일하면서 뭐 책상 위가 이렇게 지저분하면 어, 일할 맛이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스타일이 어떤 거냐면 책상 위에 딱 쓸 것만 딱 놔두고 나머지를, 물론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필요 없는 것들은 싹 옆으로 치우는 거야. 아예 작업에 집중할 수 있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밑에다가 이제 서랍장을 놓고 최소한의 그, 에, 이 그 작업량만 위에다 올려놓고 작업을 해요. 우리가 에, 그렇잖아요. 에, 시, 그 얽힌 실타래 있잖아요. 실타래도 어, 한 번에 다, 한 번에 다 잡아서 실타래를, 그 실들을 다 잡아서 당기면 안 되잖아요. 하나씩 당겨가면서 움직이고 뭔가 풀릴 가능성 있는 것들을 먼저 어, 이게 에, 풀잖아요. 그죠? 일도 그런 것 같아요. 에, 하나하나 이제 체크하면서 내가 가장 가능성 있는 거, 그거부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 뷔페를 가도, 어, 뷔페를 가도 어, 항상 먹던 거보다도 가장 비싼 거부터, <laughs> 안 먹은 거부터 먹어보는 거죠. 왜냐면은 예, 늘상 먹는 뭐 김밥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꼭 뷔페가 아니어도 먹을 수가 있잖아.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막 그, 어, 뭐 새우 요리라든가 예를 들어서 무슨 뭐 해물 요리라든가 이런 것들 어떤 전문점에 가야만 맛볼 수 있는 그런 요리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위주로 먼저 먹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예요. 제가 저도 일하다 보면 잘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두서없이 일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막 이렇게. 근데 그 장사 잘 되는 집들 가보면 대부분 일머리라고 하죠. 쫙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게 파이프라인처럼 척척척척척 이렇게 에, 일이 될 수 있게끔 그런 안에 시스템이 돼 있더라고. 뭐 작업 도구라든가, 그 다음에 재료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그릇이라든가 용기라든가, 그리고 그 용기를 포장하는 어떤 시스템, 뭐 뚜껑이라든가 이런 것들 한쪽에 다 모여 있고, 그리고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급하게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단체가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또 그 예비 시스템들을 또 갖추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에, 항상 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산을 타는데 어, 그냥 배터리만 믿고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보조 배터리를 챙겨가는 이유가 뭐겠어요? 혹시라도 그 여분의 에, 전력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배터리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가는 거잖아요. 뭐 산속에서 전화가 안 터지고, 어, 아니, 전화가 안 터지니 배터리가 떨어져서 어, 사진을 못 찍거나 영상을 못 찍는 경우도 발생을 하잖아요. 솔직하게. 예. 제가 그런 경우는 몇 번 해봤습니다. 실제적으로. <laughs> 산속에 들어가니까 예전에는, 어, 요즘은 모르겠어요. 예전에 산을 막 좋아해서 올라갈 때는 희한하게 산속에 들어가니까 잘 터지, 잘 빨리 이게 달더라고. 왜냐하면은, 에, 산에 올라가면서 핸드폰을 자주 보나 봐요. 이렇게 제가 습관적으로 여기 얼만큼 올라왔나, 위치가 어느 정도인가, 그것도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다 보니까 어, 일반적으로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 때보다 더 많은 일을 하는 거지, 스마트폰이. 그래서 어, 배터리가 많이 달더라고. <laughs> 여기가 송파 아이씨입니다. 송파 아이씨.